우크라이나 동부 격전지 도네츠크에 러시아기와 함께 북한의 인공기가 펄럭이는 모습이 선명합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상황을 공유하는 친러시아 SNS 계정에 올라온 사진인데요. 여기에 나온 인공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전투원들이 큰 혼란을 일으켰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때문에 한국 정부는 긴급 NSC 상임회의를 열고 북한군의 즉각적인 철수를 다시 한번 강력하게 촉구했습니다. 또한 국제사회와 함께 단계적으로 대응할 것이라는 점도 분명하게 밝혔습니다. 통상적으로 국가 간 동맹이 협정됐을 때 전쟁이 발발하게 되면 자국의 병력을 다른 나라에 투입할 경우가 생깁니다. 이때 사전적 의미로 파병과 참전이 결정되는데요. 그리고 이 단어들이 갖는 의미는 명확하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참전은 한 국가가 전쟁의 교전 당사자로서 직접 전투에 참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국가 간 전쟁의 승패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며 모든 군사 자원을 투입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제2차 세계대전 당시 미국이 일본의 공격을 받은 후 전면적으로 참전한 것이 대표적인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반면 파병이라는 사전적 의미는 전쟁 당사국이 아닌 국가가 특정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 군대를 파견하는 것을 말합니다. 주로 평화유지, 인도적 지원 또는 재난구호 등 제한된 목적을 위해 이루어지며 국제기구나 동맹국의 요청에 따라 병력이 활동합니다. 예를 들어 과거에 한국이 베트남 전쟁과 이라크 전쟁 같은 파병이 이에 해당하는데요. 결론적으로 참전은 전쟁의 전면적 참여, 파병은 제한된 군사 지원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최근 북한이 러시아의 군병력을 파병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지만 사실상 참전이 명확해지면서 국제정세가 다시 한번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한국이 우크라이나에 살상 무기를 지원하려는 움직임을 보이자 지지부진하게 이어져 오던 우크라이나 전쟁이 또 다른 전환점이 될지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북한의 러시아 참전에 따른 대한민국 안보 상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꺼리튜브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북한은 현재 러시아에 병력을 지원하는 형태로 파병을 진행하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일각에서는 북한이 지원한 규모가 파병이 아니라 실질적인 참전으로 단정짓고 있는데요. 이는 단순히 인도적인 지원을 넘어서 두 국가 간의 본격적인 군사적 협력의 신호탄으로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북한이 러시아와 밀착하는 상황은 동북아시아의 안보 구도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한국으로서는 이를 가볍게 볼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북한의 군사적 지원이 러시아의 전쟁 수행 능력을 강화한다면 한국은 이를 좌시할 수 없고 국제적으로 적절한 대응책을 마련해야 하는 것은 당연할 뿐만 아니라 한반도 안정을 위해 우리도 자구책 마련이 시급한 상황인데요. 그래서 현재 한국은 북한의 군사적 지원에 맞대응하는 형태로 우크라이나를 통해 살상 무기를 지원하여 러시아의 군사적 팽창을 견제하고자 하는 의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 동맹국들과의 협력 강화를 통해 북한과 러시아의 연대를 국제적 차원에서 고립시키려는 전략으로 풀이됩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 이후 우리 한국은 의료기기와 긴급의약품, 발전기, 전투식량 등 비살상 물자만 지원해왔습니다. 그동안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대통령은 지속해서 살상무기 지원을 요청해왔지만 우리의 원칙은 한 번도 바뀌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기조가 변화된 건 지난번 러시아가 스스로 결의안을 어기고 북한과의 군사협정을 체결하고 군사지원을 약속함으로써 우리 안보에 위해를 가해오는 외교를 펼치게 되면서 한러 관계가 급격히 얼어붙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푸틴 대통령은 한국이 살상 무기를 우크라이나에 제공한다면 실수가 될 것이라고 밝히면서 한국을 위협하기까지 했는데요. 사실상 우리 대한민국이 우방국에 무기 지원을 해도 국제적인 법적 제약은 없다며 대한민국은 강하게 대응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북한이 파병까지 감행하자 이제 한국도 살상 무기 지원을 적극 검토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북한이 러시아를 지원한 데에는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ICBM이나 핵잠수함 기술 이전 등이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단순히 북한의 파병이 문제가 아니라 전쟁 참전에 따른 대가가 한반도 안보 위협을 더 심화시킬 수 있기에 국제사회가 촉각을 곤두서고 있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일각에서는 3차 세계대전에 대한 언급이 있을 만큼 자유진영과 공산주의의 대립으로 보고 있을 정도로 이 사태를 상당히 심각하게 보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게 3차 대전이 발발하면 핵전쟁으로 인해 인류 문명은 종말을 맞이할 것이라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전해진 국내 보도 내용을 보면 북한이 내년쯤에 천안함 연평도와 같은 도발 가능성이 있다며 미국의 전문가가 이것을 언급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미국 전문가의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를 알아보니 과거 미 국가정보위원회 북한 담당관을 지냈으며 현재는 미 전략국제문제연구소 선임 고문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또한 미국 국무부 북핵 육자회담 특사로 활동한 적이 있을 만큼 북한 관련 전문가라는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그래서 미 국가정보위원회 북한 담당관 시드 사일러가 발표한 보고서 내용을 보면 한국에서 발생된 연평도 포격 도발 사건을 실제로 언급하면서 이것이 내년 정도 한국에서 충분히 발생될 수 있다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보고서가 올라온 근거에 대해서도 알아봐야 하는데요. 우선 북한이 군사적 도발을 감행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어떻게 해서든 미국의 관심을 끌기 위한 목적이 담겨 있고, 이는 한미동맹을 약화하기 위한 계획뿐만 아니라 미국의 대북정책 기조를 억제해서 긴장 완화로 전환하기 위한 여론 조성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시기는 다가오는 미국 대선 이후로 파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북한 입장에서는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사실 이전부터 북한은 미국의 핵이라는 강력한 무기를 제시하며 국제 압박을 완화해달라고 요구하였지만 당장 벌어지고 있는 우크라이나와 중동 분쟁을 비롯한 국제정세의 혼란과 미국 내에서 벌어지고 있는 허리케인이나 기상이상 같은 미국의 자연재해 등으로 북한을 신경 쓸 여력이 없었던 것입니다. 또 결정적으로 미 대선이 코앞이라 북한의 이야기가 씨알도 안 먹혔던 것이죠. 그래서 북한은 이 모든 관심이 사그라드는 미국 대선 이후의 타이밍을 노리고 있다는 주장입니다. 결국 시드 사일러 연구원은 미국 새로운 대통령의 취임식이 있는 내년 정도를 지목하며 북한의 군사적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결론을 도출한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이 근거를 지지하듯 북한 매체에서도 며칠 전 연평도에 대해 직접적으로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북한의 선전매체 노동신문에 따르면 연평도 포격전에 대해 도발자의 말로가 얼마나 비참한가를 다시 한번 명백히 보여준 사건이라며 대대적으로 선전하고 있습니다. 북한 매체에 따르면 북한은 한국을 도발자라고 칭하며 우리 공화국을 넘보며 하늘과 땅, 바다로 기어들 때마다 비참한 운명을 면치 못했고 도발자들에게는 수치스러운 패배와 죽음뿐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북한 김여정이 또 이런 발언을 하게 됩니다. 무인기 침투 전단 살포와 관련해서 한국이 얼마나 위험천만한 짓을 했고 이후에 벌어질 일들이 얼마나 엄청나고 치명적인지 직접 체험해봐야 알 것이라는 발언을 내뱉었는데요. 그러면서 우리의 보복과 복수가 어떻게 완성되는지는 그 누구도 모른다며 반성과 자중은커녕 온몸에 기름을 끼얹고 불 속에 뛰어들려는 서울 위정자들의 만용은 온 족속이 괴멸당할 위험을 초래하게 될 것이라며 발언했습니다. 워낙 원색적인 표현을 자주 하는 북한 김여정의 발언들이 크게 놀라운 내용은 아니지만 여전히 북한은 누가 보냈는지도 모르는 무인기를 계속 걸고 넘어지면서 북한이 앞으로 벌이는 무력 도발의 원죄를 한국에게 떠넘기려고 하는 모양새입니다. 이것은 마치 과거 한국이 먼저 도발을 했으니까 연평도를 폭격했다는 식으로 그들의 뻔뻔함을 당연히 여기는 북한의 모습을 여전히 보여주는 상황입니다. 결국 북한은 언제든지 자신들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군사적 도발을 감행할 수 있고 과거처럼 먼저 포격 계획을 세워놓고 있다는 것이 미국의 북한 전문가인 시드 사일러가 주장한 여러 근거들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의 대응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먼저 대한민국을 향해 북한이 무력 도발을 감행할 경우에는 몇 가지 정해진 시뮬레이션이 있는데요. 앞에서 언급한 연평도 포격과 같은 도발에 대한 내용을 먼저 알려드리자면 북한의 포격 원점에 대한 즉각적인 타격을 위해 K9 자주포와 MLRS, F-15K 전투기의 정밀 타격 능력을 활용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K9 자주포는 약 40km의 사거리로 북한 해안포 진지를 신속히 타격할 수 있고 2010년 연평도 포격으로 한국은 이미 K9 자주포보다 더 긴 사정거리와 파괴력이 강력한 MLRS 시스템인 천무와 구룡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또한 최신식의 대포병 레이더도 추가로 배치한 상태인데요. 이로 인해 현재의 한국은 과거의 연평도 포격전과는 비교가 안 되는 화력으로 북한이 포를 땅굴에서 꺼내자마자 효력사를 통해 북한의 모든 장사정포를 무력화할 것입니다. 또한 F-15K는 슬래미알 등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을 통해 북한 내 군사표적을 정밀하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선제적인 반격은 북한의 추가 도발을 억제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동시에 천궁2 및 패트리엇 팩3와 같은 요격 시스템을 통해 방사포와 미사일 위협에 대응하는 방어망도 펼쳐지게 되어 추후 벌어질 도발에 대한 대응도 강화되는데요. 특히 천궁2는 중단거리 미사일 요격에 탁월한 성능을 보여 북한의 미사일 공격을 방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와 더불어 해상 초계기와 무인 항공기를 동원한 서해 해역 감시를 통해 북한의 군사 움직임을 사전에 포착하고 실시간 정보 수집을 통해 도발 징후를 조기에 식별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전력만으로도 북한이 도발한다면 원점 타격을 통해 다시는 북한이 무력 도발을 하지 못하도록 그들의 의지를 꺾어 놓을 것인데요. 그리고 북한이 먼저 대한민국에 시비를 건 만큼 우크라이나에 대한 살상 무기 지원도 본격적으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현재 북한이 러시아에 지원한 파병에 대한 이야기들만 나와 있지만 사실 북한은 러시아의 많은 무기들을 지원한 상태입니다. 특히 북한은 122mm 및 152mm 포탄과 소형 화기용 7.62mm 및 14.5mm 탄약도 지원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 때문에 우리 군 당국도 강력한 조치를 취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원이 확정되면 당장 사용할 수 있는 155mm 포탄, 그리고 젤렌스키 대통령이 지속적으로 요청한 105mm 포탄과 함께 지난 2022년 우크라이나가 요청했던 항공기 요격용 중거리 지대공 미사일 천궁 등이 먼저 지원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꺼리튜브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다음은 24년 10월 4일 현무5가 갖는 전략적 의미 영상입니다. 현무 미사일 시리즈가 미국의 허큘리스 미사일을 따라해 만들었다는 것은 이제 대한민국의 미사일 역사를 모르는 사람이라도 알 정도로 우리 현무 미사일 시리즈는 여러 매체에서 많이 다뤄졌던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 매체에서 다루지 못하는 내용들로만 이야기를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무를 논하기 전에 현무가 이번에 공개되면서 왜 이렇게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는지부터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먼저 현무는 전 세계 군사강국들이 패권 다툼을 할 때 보유했던 미사일들과 그 성능이 유사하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대표적으로 서방 국가의 대표라 할 수 있는 미국의 미니트맨 2나 3, 그리고 동구권의 대표 주자인 러시아의 RS-28 사르맛, 마지막으로 중국의 둥펑 미사일과 그 성능을 견줄 수 있을 정도입니다. 그 외 내로라 하는 국가들의 전략 미사일보다 훨씬 월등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인도의 아그니-V, 프랑스의 M51 SLBM 등 각 나라들의 대표 주자와 견줄 수 있다는 것이 그동안 우리가 공개한 현무 미사일과 다른 의미입니다. 즉 이제 우리도 단순히 화력 투사체로만 쓰던 미사일이 아니라 국가의 존망을 가름하게 할 정도의 위력이 있는 미사일을 확보한 것이 가장 큰 의미입니다. 현재 전 세계 여러 종류의 미사일이 있지만 각 나라를 대표하거나 상징적인 의미를 갖는 미사일이 있습니다. 현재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세 가지 전략 자산으로 꼽히고 있는 게 있는데요. 바로 미국의 트라이던트 3, 러시아의 RS-28 사르맛, 그리고 중국의 둥펑 41입니다. 이 미사일들은 각각의 나라가 핵 억제력을 유지하기 위해 개발한 가장 대표적인 전략 무기들입니다. 그런데 이런 무기들과 현무5를 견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현무5와 위에 열거한 미사일들과의 차이는 분명합니다. 먼저 핵탄두 탑재와 멀부 유무, 그리고 미사일의 사거리 차이인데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한국이 다른 군사강국들이 대표하는 미사일과 유사한 발사체를 국산 기술로 확보했다는 것입니다. 현무5가 미국의 트라이던트와 같은 성능을 발휘한다는 것은 분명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더욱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점은 한국의 현무5가 이들과 대등하지는 않지만 견줄만한 수준의 기술력을 전 세계에 공개한 점입니다. 특히 현무5 미사일은 이번 공개로 인해 단순히 대한민국의 자주국방의 상징을 넘어 글로벌 군사적 역량을 논할 때 빼놓을 수 없는 전략적 자산으로 자리매김했다는 것입니다. 먼저 트라이던트 3는 미국 해군의 핵 잠수함에서 발사되는 핵미사일로 최대 12,000km의 사거리를 자랑합니다. 이 미사일은 멀부 시스템을 사용해 여러 개의 핵탄두를 독립된 목표에 동시에 배치할 수 있어 단 한 번의 발사로 여러 곳을 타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특히 탄두당 약 475킬로톤의 폭발력을 갖고 있으며 이는 기존 핵탄두보다 훨씬 강력한 파괴력을 자랑합니다. 이 미사일은 바다 깊숙이 잠수함에 탑재되어 이동할 수 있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 발사 준비가 가능하다는 점에서 강력한 억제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러시아의 RS-28 사르맛인데요. RS-28 사르맛은 세계 최대 규모의 핵미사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사르맛은 러시아가 개발한 차세대 ICBM으로 사탄2로도 불릴 정도로 그 위력이 대단합니다. 사르맛의 최대 사거리는 약 18,000km인데 이는 전 세계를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이 미사일은 10톤 이상의 탄두를 탑재할 수 있으며 극초음속 활강체를 장착해 적의 미사일 방어망을 회피할 수 있는 강력한 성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르맛은 최대 15개의 독립형 재진입 비행체를 장착할 수 있는데 러시아는 이 미사일을 개발할 때 미국과 서방의 미사일 방어 체계를 무력화하기 위해 개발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중국의 둥펑 41은 최대 15,000km 이상의 사거리를 자랑하며 아시아 전역뿐만 아니라 미국 본토까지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는데요. 둥펑 41은 최대 10개의 독립형 핵탄두를 탑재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전 세계 주요 도시를 동시에 타격할 수 있다는 둥펑 41 미사일의 가장 큰 특징은 고속으로 이동하는 차량 발사대를 통해 신속한 기동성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적의 공격을 회피하며 살아남을 수 있는 핵심 전력으로 평가됩니다. 그렇다면 한국의 현무5는 이들 강력한 ICBM들과 비교해 어떤 차이점이 있으며 왜 주목받는 무기인지 살펴보겠습니다. 현무5는 3000km 이상의 사거리를 자랑하며 이는 한반도를 넘어 중국, 일본, 러시아 동부 등 동아시아 전역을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제공합니다. 현무5는 9톤 이상의 고폭탄두를 탑재할 수 있어 단일 목표에 대해서는 완전 초토화가 가능하고 특히 벙커버스터 탄두를 탑재하면 지하 깊숙이 있는 적의 지휘통제센터나 핵심 군사시설을 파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무5의 정밀 유도 기술을 통해 기존의 미사일보다 훨씬 높은 타격 정확도를 자랑합니다. 이는 적의 군사기지를 정밀 타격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하지만 이 기술을 바탕으로 다른 미사일에도 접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현무5는 극초음속 기술을 채택해 기존의 미사일 방어 시스템으로 요격이 매우 어려운 속도로 비행할 수 있는데요. 이 때문에 러시아의 사르맛이나 미국의 트라이던트 3가 자랑하는 극초음속 능력에 필적하는 성능을 보여줍니다. 극초음속 미사일은 고속으로 날아가면서 궤적을 예측하기 어려워 적의 방어망을 무력화할 수 있는 중요한 무기체계입니다. 마지막으로 이것이 가장 큰 의미인데요. 앞에서 언급했지만 현무5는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미사일이라는 점에서 자주국방의 상징적 의미를 갖습니다. 이 때문에 이제 한국은 미국이나 다른 국가의 기술에 의존하지 않는 국가로 전 세계에 각인시켰습니다. 그리고 독자적인 미사일 개발 능력은 한국의 군사기술력이 세계 수준에 도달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방증입니다. 그동안 한국은 세계 5대 군사강국 중 하나로 손꼽혔지만 미사일이나 전투기 같은 고도화된 무기들은 외면받아왔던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번 일을 계기로 독자적인 군사기술력과 방위산업을 통해 글로벌 방산 시장에서도 경쟁력을 갖추게 됐습니다. 미국의 트라이던트 3, 러시아의 RS-28 사르맛, 중국의 둥펑 41과 같은 세계 최강의 탄도미사일들 사이에서 한국의 현무5는 아시아에서 새로운 게임 체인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현무5는 강력한 파괴력, 정밀 유도 시스템, 극초음속 기술을 통해 적의 방어망을 무력화할 수 있으며 자주국방의 상징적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은 이제 단순히 방어하는 국가가 아닌 글로벌 군사강국으로서 세계적 군사균형에 기여할 수 있는 능력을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꺼리튜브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다음은 24년 9월 27일 현무5 국군의 날 영상입니다. 곧 다가올 2024년 국군의 날 기념식에는 북한의 김정은과 수뇌부의 간담을 서늘하게 만들 무기체계가 공개될 예정입니다. 어쩌면 벌써부터 지하 벙커에 숨을 계획을 마련하고 있을지도 모를 일인데요. 우리 대한민국이 공개를 준비하는 무기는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재래식 미사일로 평가를 받는 현무5입니다. 현무5의 탄두 중량은 무려 9톤에 육박하며 북한이 이번 미사일 도발에서 사용한 미사일보다 2배나 무거운 탄두 중량을 보유하고 있어 압도적인 파괴력을 자랑합니다. 해외 군사 매체의 분석에 따르면 9톤의 탄두 중량을 보유한 현무5는 최대 100m 깊이에 위치한 북한의 지하 요새와 벙커도 타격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되며 현무5의 폭발력은 TNT 11톤의 폭발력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탄두 중량을 최대한으로 높였을 경우에는 300km 수준의 사거리를 보유하고 있으며 만약 탄두 중량을 낮춘다면 최대 3000km까지 사거리를 연장할 수 있어 북한에 대한 공격 이외에도 중국까지 타격이 가능하다는 장점도 갖추고 있습니다. 서울을 기준으로 중국의 서측 끝자락에 위치한 우루무치까지의 직선거리가 약 3300km 정도이기 때문에 현무5의 사거리를 3000km까지 증가시키면 베이징을 비롯한 중국의 주요 도시들은 모두 한국의 사정거리 안에 들어온다고 봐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만큼 현무5는 탄두의 파괴력과 사거리를 모두 잡은 한국의 괴물 미사일이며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한국형 3축 체계의 핵심으로 기대를 모읍니다. 여기서 더욱 놀라운 현무5의 위력은 공산오차가 약 4m 이내로 형성된다는 점인데요. 공산오차란 미사일과 폭탄의 명중률을 나타내는 척도로 사용하는 지표인데 다수의 미사일을 발사하였을 때 절반의 미사일이 표적에 명중하는 원의 반경을 두고 원형 공산오차라고 정의합니다. 즉 현무5가 4m 이내의 공산오차를 가지고 있다는 것은 10발의 미사일을 발사하였다고 가정할 경우 5발이 4m 이내의 지점에 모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대체로 모든 무기체계는 사거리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공산오차가 커지게 되는데 최소 300km 이상의 사거리를 보유한 현무5가 4m 이내의 오차를 형성한다는 것은 매우 놀라운 일이며 특히 현무 시리즈처럼 살상 범위가 넓은 무기체계의 경우 어느 정도의 오차값을 감수하고 만드는 것이 보편적임에도 불구하고 한국은 사거리와 파괴력에 더해 정밀한 명중률까지 모두 갖춘 미사일을 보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은 2023년부터 현무5의 생산에 착수했으며 도합 200발 이상의 현무5를 보유하여 적성국의 도발 시 주요 시설과 도발 원점을 일시에 소멸시킬 계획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일례로 북한이 남침을 시도한다면 20에서 30발을 동시다발적으로 발사하여 평양을 완전히 초토화할 예정인데요. 현무5 한 발이 TNT 11톤의 파괴력을 낸다고 가정했을 때 이 정도 규모의 TNT 폭발은 직경 250m 범위 내에서 완전한 파괴를 일으키며 직경 500m 범위 내에서는 파편 비상과 충격파로 인한 사망 또는 중상을 입힐 수 있습니다. 이를 평으로 환산하면 완전한 파괴가 이루어지는 범위는 약 14,875평이며 적을 사살할 수 있는 범위는 약 59,500평입니다. 한국이 유사시에 평양으로 30발의 현무5를 발사한다면 적들을 사살할 수 있는 범위는 무려 178만 5천 평으로 축구장 820개 면적을 전멸시킬 수 있습니다. 만약 한국이 200발의 현무5를 모두 동시에 사격한다면 그 살상 범위는 최소 1190만 평으로 5,500개 이상의 축구장 면적을 완전히 소멸시킬 수 있는 범위를 자랑합니다. 게다가 더욱 놀라운 것은 이러한 살상 범위 측정은 어디까지나 적군을 사살할 수 있는 범위를 기준으로 잡은 것에 불과하며 파편이나 충격에 따른 부상 범위까지 고려한다면 현무5가 줄 수 있는 피해 면적은 더욱 넓어지는데요. 현무5가 줄 수 있는 최대 피해 범위는 한 발당 직경 800m의 범위의 피해를 입힐 수 있으며 이는 약 15만 2320평의 면적으로 현무5 30발을 사격한다고 가정하면 456만 9,600평을 타격할 수 있고 200발을 모두 소진한다고 가정하면 3,046만 4,000평을 제압할 수 있는데 이는 축구장 14,100개의 면적에 피해를 입힐 수 있는 엄청난 위력입니다. 또한 현무5의 최소 사거리인 300km는 서울을 기준으로 북한의 주요 도시를 모두 타격할 수 있는데요. 서울에서 평양까지는 직선거리로 약 195km이며 원산까지는 약 181km, 함흥까지는 약 265km 수준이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은 현무5만으로도 언제 어디서든 북한의 주요 지역들을 완전히 제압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현무5의 위력 앞에서는 4.5톤 규모의 미사일을 시험 발사하며 한국을 자극하려 했던 김정은의 입장에서 현무5의 공개는 오히려 자신의 발등을 찍은 형세가 될 것이며 최대 100m 깊이까지 파괴할 수 있는 현무5 앞에서는 김정은의 지하 벙커도 별다른 도움이 되지 못할 것입니다. 이렇듯 강력한 파괴력의 현무5는 이번 국군의 날 기념식에서 대외적으로 그 모습을 드러낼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요. 가장 유력한 방법은 지난 2023년에 있었던 현무4의 공개처럼 이동식 발사 차량에 탑재되어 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강력한 현무5는 최초 공개를 앞두고 또 다른 성능 개량까지 진행하고 있어 앞으로 더욱 강력해진 모습을 기대하게 만드는데요. 현재까지 현무5는 각종 테스트 결과 탄두 중량 대비 30에서 50%가량 더 높은 폭발 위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계산하면 11톤 규모의 TNT 폭발력을 넘어 최대 13톤 규모까지도 파괴력을 더욱 끌어올릴 수 있는 것으로 분석이 되는데, 여기에 만족할 수 없었던 우리 군 당국은 최대 14톤 이상의 파괴력을 낼 수 있도록 현무5의 탄두를 개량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또한 북한의 기지를 타격하는 목적에 따라 하나의 탄두로 구성된 기존의 현무5 이외에도 다탄두 기술을 탑재하여 적의 요격을 피하고 동시에 더 많은 표적을 제압하기 위한 기술도 적용할 예정인데요. 이러한 성능 개량이 완료된다면 더욱 강력해진 파괴력을 바탕으로 적성국에 대한 도발 억지력을 증대시킬 것입니다. 게다가 현무5가 전략적으로 무서운 이유는 발사대 플랫폼의 다변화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대다수의 미사일 체계는 지상에 위치한 고정식 발사대 또는 이동식 발사 차량을 활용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가장 유지관리가 편하고 적은 비용으로 운용이 가능하지만 그 대신 적의 반격 수단에 제압당할 수 있는 위험이 높으며 특히 고정된 발사대는 위치 제원이 적에게 넘어가면 그대로 당할 수밖에 없는 치명적인 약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무5는 고정된 지상 발사대 이외에도 해상에서 북한을 타격할 수 있도록 개발되고 있어 이러한 단점을 상쇄하는데요. 특히 북한의 미사일 공격에 대응하여 해상에서 압도적인 함대지 화력을 투사하겠다는 합동 화력함에 15발의 현무 발사대가 장착되어 있어 유사시 해상에서 적의 위협에 노출되지 않고 다수의 현무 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으며 현무5는 콜드 론치 방식과 자세 제어용 측추력기, 접이식 날개를 탑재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에는 잠수함에서도 운용이 가능할 전망인데요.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에는 6개의 수직 발사관이 탑재되어 있고 후속 잠수함인 장보고3 배치2에는 최대 10개의 수직 발사관이 탑재될 예정이기 때문에 한국은 합동화력함과 잠수함만으로도 동시에 20발 이상의 현무5를 발사할 수 있는 전력을 갖추게 될 전망입니다. 이처럼 한국의 현무 미사일은 계속해서 진화를 거듭하고 있으며 적성국의 도발 억지에 가장 앞장서고 있는 무기체계입니다. 향후 더욱 발전된 현무 미사일은 북한을 넘어 그들을 지원하는 중국과 러시아까지 제압할 수 있는 미사일로 거듭날 예정인데요. 막강한 화력으로 적성국의 도발을 분쇄할 현무 시리즈의 끝없는 발전을 기대하겠습니다. 이상 꺼리튜브였습니다.